감독님 계속 저한테 너가 떠야 영화가 <laughs> 더 잘 되지 않겠냐.
달이 뜨는 강도 사랑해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 방금 감상해 주신 기쁜 우리 여름날 연출한 이유빈이라고 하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세영 역을 맡은 이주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찬이 역할 맡은 지수입니다.
추억이라는 게 다 그런 것 같고 인생이라는 게 그런 것 같긴 한데 당시에 좀 힘들고 좀 고통스럽더라도 지나고 나면 또 그런 것들도 다 좋았던 기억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또 사실 이렇게 1년 사이에 이렇게 되고 나니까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사실 1년 후에 이렇게 코로나가 될 줄 모르고 이렇게 마스크 없이 돌아다녔던 시절을 생각하니까 사실 찍는 과정은 훨씬 더 저도 고통스럽게 했는데 이렇게 1년 후에 보고 나니까 아, 그래도 저 때가 참 기쁜 우리 여름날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저한테는 첫 장편 영화고, 그리고 뭔가 배우로서 항상 청춘들의 이야기, 그리고 지금 제가 제 나이대 이야기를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시나리오 읽었을 때 공감되는 부분들도 많았고, 뭔가 세영이 입장에서도 현실적인 부분, 그리고 또 찬이 입장에서 뭔가 이상을 쫓는 그런 부분에서도 둘 다 뭔가 둘 다 비슷한 어떤 제 안에 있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꼭 했었습니다. 네.
네, 저 역시도 주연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이렇게 청춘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정서와 내용이 있었고 되게 이상적인 마음을 갖고 있지만 어떤 현실에서 쉽지 않은 이 삶을 살아가는 청춘들의 이야기가 참 공감되고 씁쓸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이 이유빈 감독님에 대한 어떤 무한한 신뢰 때문에 좀 하게 된 것 같은데 전작인 셔틀콕도 너무 재밌게 봤었고 아, 이 감독님과 영화를 하며 내가 배우로서 이렇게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하게 됐습니다. 뭐랄까, 저도 어릴 때 결핍이 지금보다 더 많던 시절에 사랑을 하면서 느꼈던 어떤 비슷한 정서들이 있고, 근데 사실 좀 많이 달라서 연기하기 좀 어려웠어요. 전 워낙 sweet해서 예, 농담이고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대본 보면서 나라면 안 그럴 것 같은데 감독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냐. 근데 감독님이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아, 그럴 수도 있겠다 하면서 이렇게 잘 타협점을 찾아가며 정말 이 시대에 20, 30대 사랑하기도 너무 힘들고 결혼하기도 정말 힘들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보면서 참 씁쓸했어요. 그래서 연기하면서도 참 답답한 부분도 많았고.
불안한 시기니까 각자 할 일에 바쁘다 보니까 연애도 그냥 그렇게 흘러가게 되는 뭔가 그런 점들이 이 영화에서 여행을 갔을 때 둘이 사이가 좋은 장면들이 나오잖아요. 뭔가 이렇게 인형 뽑기를 하거나 아니면 옷을 사거나 그런 게 사실은 돈이 많이 드는 일이 아닌데 그런 걸 했을 때 되게 좋아하는 세영이나 찬이를 보면서 참 어떻게 보면은 쉬운 일일 수도 있는데 어려운 일일 수도 있구나라는 부분에서 공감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여행을 가거나 케이블카를 타거나 했을 때 그런 순수한 모습들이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살다 보면은 뭔가 현실에 바쁘게 살다 보면 남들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못하잖아요. 근데 그게 찬이 남자친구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닮아 있는 것 같아요. 네. 다시 만났으면 좋겠지만 안 만났을 것 같아요. 네, 그냥 잘 지내는 안부 인사 정도 했을 것 같아요. 네.
아, 저는 만난 줄 알았는데. <laughs> 예. 그 마지막 엔딩에 보면 이제 전화하고서 이렇게 전화하고 표정 탁 이렇게 하잖아요. 그게 이제 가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연기했었던 것 같은데 뭐 열린 느낌이긴 하지만 뭐 다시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만나서 이렇게 좀 얘기 좀 나눠보지 않았을까 생각해요.
이게 결국 한 사람을 내가 좋아하고 처음 만남도 그렇지만 누군가를 판단할 때 결국 내가 살아온 인생, 내가 가진 이 육체 안에 이렇게 갇힌 상태로 상대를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. 보고 판단하고 하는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사진이 가진 속성, 대상화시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찬이가 중간에 찍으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본인은 이제 그 사람 찍으면서 대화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알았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후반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판단한 게 그럼 과연 얼마나 더 깊이 안 거라고 생각하니 질문을 던져보는 것 같고, 그랬을 때 찬이가 마지막에 자기 모습을 찍어보면서 조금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지금 영화제도 상영이 한 번이고 개봉을 또 이렇게 이른 시기에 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또 관객분들 이렇게 언제 만나 뵐까 싶어서 좀 아쉬운 마음이 큰데, 그래도 첫 공개라서 또 떨리는 마음도 있고, 근데 또 다 마스크 쓰고 계셔갖고 어떻게 보셨나 감도 잘 안 잡히고 하는데 그래도 즐겁게 보셨을 거라고 그냥 기대하고요.
코로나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부산국제영화제를 제가 2013년도에 감독님 셔틀콕 GV로 처음 저 관객석에서 봤었는데 7년 뒤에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가슴이 몽글몽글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네요. 그만큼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영화고 되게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었어요. 그래서 그 영화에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담겼으면, 그리고 봐주셨으면 해요.
여러분들도 되게 즐겁게 봐주셨으면 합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달이뜨는강이라고 드라마 하는데 내년에 방송하면 또 <laughs> 봐주시고요. 예. 여튼 예.
네, 여러분 많이 봐주셔야 또 개봉을 일찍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달이뜨는 강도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감독님 계속 저한테 너가 떠야 영화가 <laughs> 더 잘 되지 않겠냐.
여기 팬분들 많이 와 계신 걸 알고 있는데 활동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